미어캣 랜드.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 드디어 제1회 미어캣랜드 이벤트 내가 바로 미어캣 그림 그리기 장인이다! 오늘 결과 발표합니다. 잘 그려주신 분들이 너무 많고 그림들이 정말 정말로 대단합니다. <laughs>
미어캣 랜드.
자, 첫 번째 제목은 어서와 미어캣랜드는 처음이지 입니다. 이 랑세를 그린 것 같아요. 이분이 이제 랑세랑 맹세랑 해가지고 두 가지 타입 보내주셨어요. 이거는 랑세고요. 이번에는 맹세 버전입니다. 네, 세하라고 돼 있네요. 어서와 미어캣랜드는 처음이지 2번입니다. 여기 위에 써야 되겠다. 이렇게 쓸게요. 다음 거 가겠습니다. 제목은 맹세 랑세 사춘기예요, 여러분들. 여기 맹세 같은 경우에 여기 내 얼굴로 타투까지 해놨어. 고등학교 때 꼭 신던 그 슬리퍼 있지? 와, 머리가 근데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자, 랑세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랑세 화장, 우리 시절 때 하던 그 화장, 이게 K 미어캣이라고? <laughs> 4번 갈게요. 4번 제목 뭐냐면요, 미어캣랜드에 오신 걸 환영해요 라는 작품인데 작품명만 봐서는 괜찮을 것 같지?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너니?
장난 아니야. 중성 미어캣 너무 잘 그리지 않았어 진짜? 네, 이거 짱구에서 나온 거 맞아요 여러분들. 5번입니다. 철이 없었죠라는 제목이에요. 내가 말했잖아, 드라마라든지 시트콤 그런 거를 약간 변형시키면은 우승 후보라고 했잖아. 너무 잘해주신 거야. 6번 가겠습니다. 자, 6번 작품 제목 뭐냐면요, 박세익이에요. 이건 그냥 너무 잘 그려주셔가지고 그냥 개인 소장하려고 나. 이건 그냥 작품이야. 저게 어딜 봐서 박세익인 거냐고? 아, 왜? 박세익이라고 보내주셨어. 7번 작품 가겠습니다. 날 미어캣이라는 작품이에요. 날다람쥐 그걸 그린 것 같은데요. 딱 심플하게 그릴 수 있는 대로 그렸는데 너무 귀여운 거야. 그냥 딱딱딱딱 이것만 그렸는데 너무 귀엽게 잘 그리신 것 같아요. 8번 작품 가겠습니다. 작품명 방주터입니다. 약간 흰색 고양이 같은 거 정로를 그린 것 같고 여기 방주터로 방울토마토 주먹으로 터트려 이거 표현한 것 같아요. 여기 보니까 9번 작품 갈게요. 일진캣이라는 작품입니다.
짜자잔.
짜잔! 일진캣이에요. 무섭죠? 좀 약간 아까보다 마스카라가 더 진해. 립스틱까지 하고. 이건 뭐야? 짝퉁 슬리퍼 신었다고. 다음 작품 가겠습니다. 10번 작품, 작품명을 안 보내주셨어요. 작품명은 제가 정할게요. 판다캣으로 하면 될 것 같아. 얘 귀엽죠 되게. 이것도 약간 심플하게 눈이랑 이제 여기 대나무 요 포인트만 줬는데 너무 귀여워. 무슨 혼종이냐고? 근데 귀엽지 않아? 다음번 거 강력하다. 11번이고요. 제목 미녀와 야수 제로. 너무 잘 그리지 않았어? 미녀와 야수에 나오는 미녀 그 드레스를 너무 잘 표현해 주신 것 같아. 되게 너무 무섭다고 여기? <laughs>
무서워.
자, 다음번 12번입니다. 이것도 아까 나온 거랑 컨셉이 겹쳐요. 제목은 중성마녀.
이런
아까 나온 중성마녀는 귀여움이 살아있단 말이야. 이번 거는 중성마녀가 아니 얼굴 봐봐 얼굴. 자, 13번 가겠습니다. 13번 제목은 뭐냐면요, 할리퀸입니다. 야, 진짜 너무 잘 그렸죠. 얼굴에 여기 지금 피 나오는 거 봐. 와, 이거 좀 무서워. 다음 14번 제목이 조금 그래요.
주인님이에요. 야, 이거 정지 먹는 거 아니야? 사실 근데 너무 다행인 거는 뭔가 잘 모르게 모르게 그려졌어. 자, 마지막 작품이에요. 공룡 미어캣입니다. 이거 약간 미어캣 옷으로 진짜 만들고 싶은? 이거 진짜 귀엽죠?
미어캣 랜드.
투표 링크 준비했어요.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당신의 미어캣에게 투표하세요 라고 딱 준비가 됐고요. 1등은 무조건 가장 투표 많이 받으신 분, 그 다음에 2, 3등 같은 경우에는 거기에서 제비뽑기를 진행합니다. 1등 발표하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 1등 37% 바로바로바로 박세익 작품을 내주신 저희 매니저님 야오님 축하드립니다. 오, 요 작품이에요. 확실히 진짜 잘 그려주셨죠. 2등, 3등을 뽑아야 되는데 상위 5명을 일단 먼저 선별할게요. 자, 2등 철이 없었죠를 보내주신 오쥐님 축하드립니다. 그 다음 주인님 보내주신 분은 에노님 축하드리고요. 그 다음 거 할리퀸 보내주신 식빵님, 날미어캣 보내주신 낄님, 우리 야오님께서 마지막 한 분 결정해 주실 건데요. 지금 여기에서 안 나온 거 몇 개 선별해 드릴게요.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입니다. 저희 1등이신 야오님이 결정하실게요. 이거는 그림만 보고 결정해 주시면 돼요. 야오님 과연 몇 번으로? 6번에 썼습니다. 그럼 6번으로 가시는 거죠? 6번 보내주신 능님, 이렇게 5분 결정됐고요. 그러면은 요 5분 중에서 2등 상품, 3등 상품을 정해야 되거든요. 룰렛으로 돌릴게요. 그냥 2등 2명 고를게요. 원판 돌리기. 자, 에노님 2등이시고요. 그 다음에 한 번 더. 네, 축하합니다. 낄님이랑 에노님이 2등이에요. 3등은 이제 오진님, 식빵님, 하능님이시고요. 진짜 다들 고생 많으셨고요. 1등 하신 야오님 정말 축하드리고, 야오님께는 제가 메일로 야오님 얼굴 사진을 주시면은 야오님 얼굴 사진을 넣어가지고 그게 그림 그려서 전달드리겠습니다. 2등 에노님, 낄님 정말 축하드리고, 3등 오진님, 식빵님, 하능님 정말 축하드립니다. 다들 제가 메일로 기프티콘과 상품들 전달드리겠습니다. 정말 오늘 다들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다들 안녕. 세바 세바.